자, 우리가 웹브라우저를 배우면 무조건 등장하는 키워드 중에 세션 캐시, 세션, 쿠키, 캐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요 내용을 되게 잘 아셔야지 이제 여러 가지 인증인가 쪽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는데, 자, 일단 우리가 만든 스프링 서버 여기에 뭐 Tomcat도 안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실제 인프라, 그러니까 우리는 localhost는 내 컴퓨터가 서버가 되는 거고, 실제 실서버는 어떤 물리적인 서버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클라우드 서버로 가상화된 공간에 서버가 올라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아무튼 결론은 물리적인 서버 위에 가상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AWS 같은 거 써서 서버 올려도 AWS region에 실제 서울 region에 서울 어딘가에 그 서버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서버실 위에 가상화 Docker를 통해서 뭐 여러 가지 기술들을, 가상화 기술을 통해서 서버가 만들어진 것 뿐이에요. 자, 아무튼 이렇게 있고 브라우저가 있겠죠. 우리의 클라이언트는 사실 브라우저겠죠. 웹 개발이니까. 자, 그러면 이 서버의 특징은 일단 금붕어예요. 그러니까 내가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요청이 들어왔을 때 사람은 이제 특징을 보고 이 사람에 대해서 기억을 하겠죠. 근데 서버는 모든 요청을 기억하지 못해요. 따로 기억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 그래서 요청마다 얘는 검증할 수 있는 걸 뭔가 넘겨줘야 돼요. 그래서 그런 구조라는 거가 핵심이고, 그래서 우리가 비유를 든 게 여러 가지 이제 뭐 놀이공원이라고 치면 우리가 어떤 손님이 왔을 때 이 사람이 처음에 들어갔을 때 로그인, 자, 이거를 뭐라고 했죠? 인가라고 했습니다. 인가. 그래서 인가는 authentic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용어를 좀 기억하시면 나중에 후반에 annotation 관련해서도 구분이 좀 빠를 거예요. 그래서 인가를 했는가, 그래서 is authenticate 뭐 이런 것들을 쓰는데 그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로그인하는 거 인가예요. 그러면 이때 인가를 할 때 이 사람이 놀이동산에서 어떤 Big3를 끊었는지, 뭐 Big5를 끊었는지, 아니면 자유이용권을 끊었는지를 이제 구분을 해서 얘한테 어떤 팔찌를 주겠죠. 구분할 수 있는 그런 것처럼 어떠한 그 내용을 얘한테 증명서를 하나 발급을 해줘요. 자, 근데 이분은 이 증명서를 가지고 다니는 어떤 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메모장이 있고 여기 안에 어떤 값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얘가 이제 자유이용권 사람이다 라는 거를 검증해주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자유이용권, 글자가 너무 작으니까, 그래서 일단 자유이용권이라 합시다. 이거를.
자유이용권을 이렇게 발급을 해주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책이 쿠키를 뜻합니다. 이 책을 보통 이제 쿠키라고 이제 비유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인터넷 브라우저 내부에 쿠키라는 영역. 자, 쿠키는 임시 데이터나 이제 작은 휘발성 데이터들을 많이 저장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개발자 도구를 켜 보시면 F10이나 아니면 우클릭하시고 검사 누르시면 여기 어플리케이션 쪽에 cookies라고 있죠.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는 애예요. 그래서 여기에 값이 들어가서 자유이용권이라는 애를 들고 가서 얘가 어딘가 돌아다닐 때마다 일어나는 일은 인가예요. 인가. 그래서 얘는 처음에 최초는 인증. 그 이후로 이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요청들은 인가입니다. 두 번째부터 뭐 돌아다니면서 다른 요청들을 하는 거는 인가죠. 그러니까 cookiebook을 받고 나서 돌아다니면서 얘를 계속해서 검증하는 거. 그래서 얘는 인가라고 하죠. 그래서 인가는 authorization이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놀이공원 막 돌아다니면서 놀이기구도 타고 아니면 뭐 자유이용권으로 뭔가 이게 그 이용권자한테 제공해주는 여러 가지 이제 그런 혜택들을 누리면 중간중간에 이제 어디 들어갈 때마다 계속 이 cookiebook에 있는 자유이용권을 검사하는 거죠. 그러니까 쿠키에 있는 자유이용권 검사하고 검사해서 문제가 없는지, 아 얘가 다른 사람의 뭐 혹은 뭐 다른 거를 위조해서 내가 직접 그 자유이용권 팔찌를 막 그려서 아니면 프린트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돌아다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 사람이 문제가 없는지를 계속 검증하는 행위를 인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걔가 요청을 계속 보내는 거죠. 실제로 이제 웹서버라 치면 놀이공원이라 비유를 했지만 어떠한 서버에 요청을 보낼 때 최초에 인증을 하면 쿠키 쪽에 로그인을 한 내용을 검증한 값을 넣어줘요. 이 값을 세션 아이디라 합니다. 그냥 세션이라고 할게요. 세션 아이디라고 하는데 일단 세션 값을 넣어주고요. 이 cookiebook에 담고 돌아다니면서 검증을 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검증을 하고 세션 아이디가 계속해서 유효하면 얘는 이 친구는 자유이용권을 끄는 사람이야, 혹은 로그인을 한 사람이야 라는 걸 검증해서 로그인한 회원이 접근할 수 있는 사이트의 페이지에 계속해서 돌아다녀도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요 자유이용권, 근데 로그아웃을 하면 얘가 깨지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사라지고, 그리고 이 사람이 회원가입을 한 사람이라는 거 검증하는 행위는 DB 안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DB가 아니라 서버 안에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서버의 메모리에서 일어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서버 내부에 있는 DB 쪽에 얘를 저장해 놓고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DB 쪽에 일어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메모리 단에 일어나면 이쪽 메모리 쪽에 있는 데이터랑 검증해서 비교해서 발급할 수도 있고, DB 단에 세션 값이 들어가 있으면 DB까지 간 다음에 세션 값을 매칭해보고 일치하는 회원이 있다면 다시 돌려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제 메모리 단에서 처리할수록 더 빠르게 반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대신에 DB처럼 명확하게 영속성을 가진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이제 데이터 이제 처리하는 거는 좀 느려질지라도 보안적인 면에서는 또 DB 단위 저장하는 게 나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약간 장단점이 있습니다. 아무튼 결론은 서버 쪽에서 이 사람이 회원가입한 사람이라는 걸 관리를 하고 있고 대신에 그걸 가지고 있다가 내가 로그인을 요청할 때 요 회원이라는 정보를 쏴준다. 응답에 쏴주고 그 응답은 쿠키에 저장이 된다. 그래서 쿠키 안에 세션 아이디로 저장했다. 이게 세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션은 DB에서 관리되고 세션 아이디를 브라우저 쪽에 보내주고 그 브라우저 쪽에서 쿠키 쪽에 보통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쿠키는 local storage랑도 많이 비교가 되는데 local storage 같은 경우는 여기엔 좀 더 무거운 데이터들이 적재가 가능하고 보시면 여기 보시다시피 데이터들이 좀 많죠? 우리가 그리는 데이터들이 여기 적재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무거운 데이터들 이런 것들이 이제 저장이 많이 되고 쿠키는 가벼운 데이터들 위주로 휘발성 데이터들이 저장이 많이 됩니다. 둘 다 저장 공간이에요, 브라우저에. 자, 그래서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캐시는 뭐냐면 브라우저가 로딩 될 때마다 static한 데이터들이 계속 로딩이 되면 뭐 예를 들면 CSS나 자바스크립트 코드나 아니면 이미지나 영상 같은 것들을 매번 새로 고침할 때마다 똑같은 걸 또 로드하는 거는 자원 낭비이자 데이터 낭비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이제 중복적인 데이터들을 그냥 그대로 유지하면서 데이터적으로 좀 낭비하는 걸 막고 또 데이터가 새로 그려지면 그만큼 그려지는 속도가 걸리기 때문에 빠르게 그려지게 하기 위해서 캐시 값에 이전에 있던 static한 데이터들을 담아놨다가 다시 불러올 때 중복적인 애들은 거기서 다시 불러오는 그런 구조인 거죠. 어떻게 보면 뭐 절약하는 형태인 거라고 생각해도 돼요. 여러 가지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캐시 데이터들을 이제 이용해서 브라우저에서 효율적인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브라우저도 있지만 뭐 데이터 앱에서도 뭐 캐시를 지워달라, 웹에서 캐시를 지워달라 이런 표현들이 이미 기존에 중복적으로 처리되고 있던 static한 데이터들을 지우고 한번 갱신을 해달라 이런 뜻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static이라고 했지만 그 데이터 안에는 다른 데이터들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구분을 해주시고, 그래서 쿠키는 저장 공간, 세션은 이 사람에 대한 인증 혹은 인가를 하기 위한 데이터, 그러니까 인증 데이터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얘는 DB 쪽에서 이제 가지고 있다가 쿠키 쪽에 넣어준다. 그래서 쿠키는 세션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뭐 나중에 이제 배우는 JWT 토큰 같은 토큰 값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얘는 세션만 가지고 있고 이런 건 아니고 저장 공간이다. 그리고 캐시는 브라우저가 이제 데이터를 처리할 때 중복적으로 처리되는 데이터들을 미리 담아놓다가 재활용하는 그런 공간이, 그런 이제 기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